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느리게 잘 쉬면서. 잘 지내시죠? 라고 물으면 많은 사람이 예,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우스갯소리로 바빠서 죽을 시간도 없다고도 합니다. 그러니 바쁘게 지내는 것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늘 바쁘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저 두레박 사제도 바쁩니다. 영적 일기 준비, 요한묵시록 공부 준비, 매일 미사와 주일 미사를 위한 강론 준비만으로도 바쁩니다. 그래서 잘 지내시죠? 라고 물으면 예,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는 말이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온종일 바쁘셔서 식사할 겨를조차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저녁 늦게까지 마귀를 쫓아내시고 병을 고쳐주시며 안수하며 축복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처럼 바쁘게 지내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마르코 6장 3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보고하였던 사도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어느 책에 보니까 하느님은 사랑이시기에 천천히 걸으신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에는 느리게 하고 바쁨을 멈추게 하여 쉬게 하는 영적 속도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영적 속도가 느려도 멈추고 쉴 수 있는 행복한 주님께 충실한 고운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 두레박 사제는 테살로니가 1서 5장 16절에서 19절에서 하신 사도 바오로의 말씀을 늘 묵상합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불을 끄지 마십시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사야 예언서의 말씀을 찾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기쁜 소식을 전하고 해방을 선포하며 다시 보게 하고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회당에 모인 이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말씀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그분께서 이루신 일을 가리키는 기쁜 소식, 즉 복음입니다. 그래서 고우님들 자신은 부족하고 나약하지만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고우님들이 예수님 안에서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기쁜 소식을 이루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에는 하느님의 은총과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의 능력으로 고우님들 안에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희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느님 말씀의 놀라운 은총과 능력이 이미 고우님들 안에 믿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사도행전 9장을 보면 사울이 사도 바오로가 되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옥에 가두려 다마스쿠스에 있는 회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눈이 멉니다. 그때 다마스쿠스의 하나니아스라는 예언자가 사울이란 청년을 위해 안수를 하고 나서 주님께서 나를 당신에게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 18절을 보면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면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은 다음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선포하였습니다. 그 순간 바오로 사도의 영적인 눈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하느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목말랐던 땅이 감사하게 내린 눈과 비로 촉촉해지듯이 고우님들의 영혼에도 주님 말씀의 빛으로 채워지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고우님들은 느리게 잘 쉬면서 하느님의 말씀을 읽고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영적인 눈이 열리고 귀도 열려 하늘로부터 오는 축복받는 영적인 하느님의 사람으로 영의 소리를 듣는 면류관의 주인공들이 되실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사랑하는 자녀, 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부족하지만 예수님 말씀의 능력으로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린 하느님의 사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고우님들의 마음 안에 신령한 성령의 불을 밝혀 주님의 말씀 속에서 기뻐하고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영의 소리를 듣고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